큰 앵무새의 전생 이야기. 이 이야기는 부처님이 기원정사에 계실 때 어떤 비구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다. 전설에 의하면 그는 부처님에게서 업처의 선정법을 배운 뒤에 구살라 국경마을에 가까운 어떤 숲속에 살고 있었다. 마을 사람들은 그 비구를 위해 머물 곳 등을 마련해주고 사람들이 늘 왕래하는 장소에 초막을 짓고 그를 존경하여 섬기었다. 그리하여 장마철이 시작되자고 첫 달에 그 마을은 화재를 만나 타버리고 사람들의 재산은 거의 모두 재가 되고 말았다. 그 때문에 사람들은 그 비구에게 맛난 음식을 줄 수 없게 되었다. 그래서 그는 사는 곳은 좋은데도 나쁜 음식에 괴로워하기 때문에 사도도 사과도 얻을 수가 없었다. 그리하여 삼 개월의 장마철이 지났을 때 그는 부처님께 가서 인사하였다. 부처님께서 물으셨다. 너는 아마 음식에는 곤란을 당했겠지만은 그 거처는 마음에 들었겠지 비구여. 사문은 거처만 좋으면 모든 욕망을 버리고 무엇이나 얻은 음식에 만족하면서 사문의 행을 닦아야 한다. 옛날에 어떤 현인은 짐승으로 태어났을 때 그가 사는 마른 나무 동굴에서 나무가루를 먹으면서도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만족하여 우정을 버리지 않고 다른 곳으로도 가지 않았었다. 그런데 너는 왜 음식이 모자란 다거니 또 만나지 않다거니 하면서 그 즐거운 거처를 버렸느냐 하고 그의 청을 따라 그 과거의 일을 말씀하셨다. 옛날 설산 가운데에 항아 기슭에 우담바라 나무의 숲이 있었다. 그 숲에는 수백 마리의 앵무새가 살고 그 중에 한 마리 왕이 있었다. 그는 그가 사는 나무의 열매가 없어지자 남아있는 것은 그 싹이고 잎이고 껍질이고 풋싹이고 간에 무엇이나 먹고 항아의 물을 마시며 아주 욕심이 적고 만족하여 결코 다른 곳으로 가지 않았다. 그 욕심이 적고 만족하는 공덕으로 제석천 궁전이 진동하였다. 제석은 깊이 생각하다가 그를 발견하고 그를 시험하려고 그 보통의 힘에 의해 그 나무를 말려버렸다. 그 때문에 그 나무는 구멍투성인 줄기만 남아 바람에 불리면서 서 있었다. 그리고 그 구멍에서 나무가루가 나왔다. 그는 그 가루를 먹고 물을 마시며 다른 곳으로는 가지 않고 바람이나 햇볕에도 관심 없이 그 줄기 꼭대기에 살고 있었다. 제석은 그의 아주 욕심이 적은 것을 알고 저로 하여금 우정의 덕을 이야기하게 하고 선물을 주되 저 나무에 맛난 열매를 열게 해주고 돌아오리라 생각하였다. 그래서 그는 한 마리 거위 모양으로 변하고 아수라 처녀의 형상으로 변장한 그 아내 수자를 앞세우고 그 숲으로 가서 그 가까이 있는 한 나무에 깃들었다.
그리고 그와 회화를 시작하여 다음 게송을 외웠다. 그 나무에 열매가 많을 때는 새들이 와서 그 열매를 먹더니 나무가 말라 열매 없음을 알고 새들은 거기 떠나 사방으로 흩어지네. 제석은 이렇게 말하고 다시 그를 그 나무에서 떠나게 하기 위해 다음 게송을 또 외웠다. 부리가 빨간 새여, 왜 떠나지 않는가? 아, 너는 왜 그 마른 나무에 앉아 있는가? 이유 들어보자. 봄철의 새여, 왜 그 마른 나무 버리지 않나? 그때 앵무새의 왕은 제석에게, 거위여, 내가 나무를 버리지 않는 것은 이 나무에 감사하는 생각 때문이다. 하고 다음 게송을 읊었다. 아, 거위여, 벗 중에 벗이란 생사나 고락에 어디에 처했어도 그 성쇠로 그 벗을 버리지 않나니 언제나 진실과 선을 생각하기 때문이네. 그러므로 거위여, 나도 친선 다하리. 이 나무는 친척이요 또 내 벗이거니 나는 살기 원하지만 이 나무의 파멸 알고 어떻게 이를 버리고 떠나갈 수 있으리. 제석은 이 말을 듣고 만족하여 그를 찬양하고는 그에게 선물을 주려고 다음 게송을 외웠다. 새야, 앵무새야, 나는 지금 너에게 선물을 주려 하나니 네 마음으로 원하는 것 있으면 무엇이나 그것을 내게 청하라. 아, 거위여, 그대가 만일 내게 무엇이나 선물을 주려거든 이 나무를 다시 살려라. 그리고 이 나무에 가지가 나고 무성한 거기에 맛난 열매 맺히어 그 과일 아름답게 빛나게 하라. 보아라, 벗이여 거룩한 나무 모습. 이 우담바라 나무에 너는 살아라. 나무에 가지 나고 열매 맺어 번성하고 맛난 과일 주렁주렁 아름답게 빛나라. 하고 제석은 거위의 모습을 버리고 그들 부부의 신통의 힘을 나타내어 손으로 항아에 물을 길어와 그 나무 줄기에 쏟았다. 그러자 그 나무에는 갑자기 가지가 나고 줄기가 무성하며 맛난 열매가 맺어 이슬 맺힌 여의보산처럼 아름답게 번쩍이며 빛났다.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마치시고, 비구여, 이와 같이 옛날의 현인은 짐승으로 태어났어도 탐욕스런 마음이 없었다. 그런데 너는 이런 해탈의 도에 출가해 있으면서 왜 탐욕스런 마음을 버리지 못하는가? 빨리 거기 가서 살아라. 하고 그때 그 제석은 저 아나율이여, 그 앵무새의 왕은 바로 나였다. 고 말씀하셨다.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불교 전파 및 불경 보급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